자, 지금부터 지환이의 백 일 기념 행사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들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지환이의 백 일을 축하해주기 위해 귀중한 주말 시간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렇게 또 하는 거야?
특히나 어머니의 경우 몸이 편치 않으심에도 불구하고 어, 다행히 뭐 퇴원하셔서 이렇게 같이 지환이가 친할머니하고 추억을 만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에 아빠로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함께 자리하진 못했지만 어, 백 일까지 마음과 정성으로 도와주신 장인 장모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끝으로 우리 지환이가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자랄 수 있도록 하늘에서 보살펴주신 아버지를 비롯한 조상님들과 삼신 할머니께도 <laughs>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회사 일 하느라고 바쁜 와중에도 우리 지환이를 배에서 열 달 동안 품고 낳아주고 백 일 동안 지환이 옆에서 한 번도 떨어지지 않고 길러준 우리 지환이 엄마에게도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음.
본격적으로 지환이가 태어난 지 정확히 오늘 구십팔 일째가 되는 날인데 오늘의 주인공 이지환 군의 착석이 있기 전에 <laughs> 영상을 하나 보겠습니다.
영상이 있어요?
착각하면 안 돼. 너무 힘들어.
아, 우리 이미 봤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게 해놓고 세팅 해놓구나.
이미 봤을 수도 있어요.
응.
응, 지원이 이름이야.
아.
아, 이게 발, 발 귀엽다, 그치?
영상 편집한 건가?
음. 가져가서 동영상 찍었었어?
아니, 거기
거기서 해줬어?
아니, 응.
촬영하는 데서 해주더라고.
어, 너무 예쁘다.
아, 저걸 어떻게 포착했지? 편집해줬겠지.
이런 거 다 사장님 보시잖아.
어, 후덕해. 어, 덕후, 덕후, 덕후.
졸려가지고.
저때 기분이 안 좋았지.
컨디션이 안 좋았어.
졸려가지고.
응, 배도 고프고.
<laughs>
졸려 지금. 어떡해.
뭐야, 저 애기 자, 이제.
이렇게 해주라고?
지환이, 지환이.
지환이가 오십 일, 태어난 지 오십 일 됐을 때. 내 손으로 태어나게 해주신 거야, 지환이가.
좋은 시절이다. 사진이고 동영상이고 기술들이 좋아서 저렇게 추억을 다 남기고, 그지?
음.
저 흘러가는 거 볼 수가 없는 건데.
그치. 이제 음악이 좋아요?
컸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졸려가지고.
음. 어머, 이십이 일이야, 지환이는?
음.
십삼 일.
아,
네.
이제 박수.
쳐다보는 것 좀 봐.
음,
지안이 앉았다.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아, 너무 이쁘다.
아이고 귀여워라.
사진 누구 찍어?
자,
모자, 모자, 모자 좀
찍어줘야겠다.
아이고 저 큰 것 좀 봐.
백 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충호야, 너네 카메라 사지 않았어?
아니야, 없어.
근데 민경이 카메라 돈 있었잖아.
자, 자, 백 일 축하합니다 노래 부르겠습니다. 시작.
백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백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환이 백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너무 이쁘네.
야, 얌,
지환이 이모도 받아.
갈라키
엄마 쳐다보는 거 봐.
불 좀 켜주세요. 이제 사진 찍게.
아유, 얌전히도 있네, 얌전히도 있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민재야.
민재, 어, 그분은
됐다, 이제 사진 찍으면 된다 이제.
얌전히 안, 잘 안 앉아 있는데,
선물 줘야지.
둘이 그냥 달아요.
그치?
지환이 선물 줘야지.
지환이 선물 줘야지.
엄마 선물 준대.
고모도.
민재, 민재 같이 주자.
우리 지환이 할머니가 하나 건강하세요.
할머니
아이고,
행복하고 훌륭하게 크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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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할머니는 지환이
여기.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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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랑 같이.
아직 안 만질게.
네, 아니에요. 할머니 사랑해요.
빼야지, 빼야지.
건강하세요.
지환아, 얼굴 할머니야.
음, 선물도 있어요.
얼굴 쳐다봐. 이제 얼굴 봐요.
어, 엄마, 민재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얼굴 미안해요.
할머니, 보고 싶은 할머니.
이거 위에 거 열지 말고 이거 지환이 줄 거야?
미안해요. 아이고,
그치?
아니에요.
아이고
엄마하고 같이 줘.
아니, 끼지는 못해.
세상에. 이렇게 똘망똘망하니 저 아주 저때 옹알이야.
민재.
감사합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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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축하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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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를 쳐다봐 주니까 그것도 행복하네.
이제 나중에 커서 보자. 민지 형이 얼마나 잘해줬는지.
음, 축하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안이
앉아있더라고.
내 누나들이 많아가지고
축하해. 아이고, 이뻐라.
선물도 많네.
블링블링하네. 블링블링.
에헤.
괜히 사장님 폭스가 있었던 게 아니야.
팔찌 하나 채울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팔찌 하나 채울까?
팔찌요?
민재 어디가? 거기 지환이 줘.
팔에다 막 끼워줘.
응.
잠깐 장갑 좀 벗겨라.
오, 얌, 얌전히 잘 앉아있네.
잠깐.
모자 왜
잠깐요.
응, 사진 찍을 때
저렇대요?
그러네, 진짜.
왜 저렇대요, 지환이가?
팔에다 끼워주고 손에다 끼워주고 해가지고.
이게 뭐야?
어구, 좋은 거 선물 엄청 해주셨다. 어머, 너무 뽀얀데?
오, 너무 뽀얀데?
증정식입니다.
우와, 지환이 피부 진짜 뽀얗구나.
오, 오, 오.
양손에.
이렇게 한 거 맞아요? 제 해본 적이 없어.
야, 뭐 금은방 사장님 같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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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오,
우리 지안이 반지도 안 꺼,
양팔. 어,
오,
반지도, 반지도.
반지도 반지.
반지까지.
손 좀 안 돼.
반지까지.
손 좀 줘.
어, 너무 다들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지환아.
아, 너무 무리하신 거 아니에요?
우리 지안이 엄지에다 끼자, 엄지에다.
오.
에이구.
그런 거야.
뺀다.
민지 형 고마워요.
오.
민지 형 고마워요.
우리 민지, 우리 지안이 잘 커야 돼. 건강하게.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
어, 민재는 이리 나오고, 이제 그만.
민재 이리 나와.
아, 민지 조금 이따 가자. 민지.
오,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민재도 그때 했었어. 사진 봐. 민재 사진.
이제 집에 엄마 가서 보여줄게.
아, 한 사람씩 간단하게 덕담?
응. 응.
엄마부터? 간략하게 간략하게. 나 이게 공 남으니까 영상이.
사랑하는 우리 장손 튼튼하고 건강하게 잘 가정을 대대로 잘 지키고 커요.
할머니 건강하게
건강하고 튼튼하고.
네. 그다음 큰매형. 큰매형 한마디.
음. 지환아 씩씩하게 잘 살아. 건강하게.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누나.
저 쳐다보는 것 좀 봐라. 우리 민재 쳐다본다.
지환아, 지환아, 어, 큰 고모야.
형 하고서.
지환이 건강하게 마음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한 어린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전문가들이야, 전문가들. 그 다음에 둘째 누나.
어.
내가 찍어줄게.
응?
아, 배영이 찍어줄게.
왜 눈물이 나?
지환아, 둘째 고모.
감동이야.
지환아, 건강해.
음, 감사합니다. 건강이 최고다.
그다음에
최고다 진짜.
막내 매형.
지환아 백 일 축하하고 항상 건강해. 사랑해.
자동차 사주세요. 그래, 자동차 사주세요.
예, 막내 감동받아서 눈물 흘린다.
연정이, 연정이.
눈물.
눈물 흘리시는 분 보세요.
지안아 건강하고 나중에 자양유치원에서 만나.
네, 자양유치원에서 봐요.
쳐다보는 거 봐라.
갑질하면 안 된다.
자세히 본다. 얘 도장 찍는다. 잘 부탁한다고 도장 찍어.
다 들었어요, 지환이가.
그다음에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아빠 얘기하세요.
아, 아빠 먼저.
네.
지안아 항상 건강하고 건강하고 아프지 말고
민재야.
민재 거기 너 자리 아니야.
편안하게 편안하게 자라다오.
아들 둘이 있었어, 갑자기.
항상 편안한 마음.
음, 그래.
네, 사랑한다. 엄마.
지안아, 어, 백 일인데 지금까지 어, 탈 없이 잘 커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우리 열심히 살자. 사랑해.
우, 네, 하셔야죠. 블링블링해. 블링블링.
이제 지환이한테 할 얘기 있어?
어, 민재.
민재도 이제 민재 인터뷰.
지안이한테 한마디.
민재 인터뷰.
얘기해봐.
여기 서서 하는 거야.
민재 여기 여기 똑바로 차렷하고 차렷하고.
지안이 지안이한테 한마디.
동생한테 한마디 하세요. 하세요. 지환아.
민재
이제 이야기해줘야지.
부끄러워.
한마디.
민재야 사랑해. 지안아 사랑해 그래.
오!
어, 손가락으로 하트를.
감사합니다.
아, 귀여워.
앞으로 형이 많이 도와줄게 그래야지. 앞으로
많이 도와줄게.
그래.
네, 어, 끄덕끄덕했어, 지연이가. 어, 네요. 어.
이걸로 지환이 백 일 잔치를 마치고 간략히 가족 가족 사진 찍겠습니다.
네.
안녕.
그렇지.
안녕. 민재도 안녕. 안녕. 민재도 여기, 여기 보고 안녕. 지연이 안녕. 백 일 축하해. 안녕.
아이고. 자, 이거 하나 찍으려고 이렇게 촬영한 거구나.
오케이.